렉서스, LPGA 하나은행, 코오롱 챔피언십 이천팔 공식 후원. 한국 도요타 자동차 대표이사 치기라 타이조는 삼십일일부터 내달 이일까지 인천 스카이 칠십이 오션 코스에서 열리는 LPGA 하나은행 코오롱 챔피언십 이천팔을 공식 후원한다고 삼십일 밝혔다. 한국 도요타는 대회 기간 동안 선수들에게 공식 의전 차량으로 렉서스를 제공한다. LPGA 하나은행 코오롱 챔피언십 이천팔은 국내 유일의 정규 LPGA 투어 대회로 초대 챔피언인 박세리와 상금 이 위를 달리고 있는 폴라 크리머, 올 시즌 한국 메이저 대회 세 개를 모두 우승한 신지애 등 역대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대거 출전해 관심을 모으고 있다. 렉서스는 이번 LPGA 투어 기간 동안 친환경 차량인 하이브리드 모델 엘에스 육백 에이치엘, 지에스 사백오십 에이치, 알엑스 사백 에이치를 포함해 총 이십 대를 공식 후원하여 참가 선수들을 위한 의전 차량으로 제공한다. 이와 함께 갤러리 플라자에도 차량을 전시해 대회장을 찾은 갤러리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이다.